한국 도로 위에서 다시 한번 시선을 완전히 빼앗아가는 존재가 나타났습니다. 바로 현대 그랜저 TG. 시간이 지나도 품격과 클래식의 가치를 잃지 않는 이 모델은 지금 다시 보면 왜 그 시절 많은 사람들이 이 차에 반했는지 단번에 이해하게 만듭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그랜저 TG를 직접 살펴보며 디자인, 주행 성능, 실내 완성도, 그리고 가격대 형성까지 모두 깊게 리뷰해보겠습니다. 그랜저 TG의 외관은 지금 기준으로 봐도 세련미가 살아있습니다. 부드럽게 흐르는 곡선형 바디라인, 전면부의 안정적인 그릴 디자인, 그리고 당시 고급 세단 기준을 충족했던 헤드 헤드램프는 시대를 넘어 여전히 존재감을 발휘합니다. 측면 라인은 과하지 않게 길고 매끈하게 이어져 중대형 세단 특유의 안정감과 고급스러움을 강조합니다. 리어 디자인 역시 차분하면서 클래식한 비율을 잘 유지해 전체적인 균형감이 무척 좋습니다. 요즘 차량들이 공격적인 디자인을 추구하는 것과 다르게 TG는 품위 있는 차라는 느낌을 확실하게 전달합니다. 퍼포먼스 부분에서는 TG가 가진 엔진 라인업이 당시 기준으로 상당히 강력했습니다. 2.7V6 엔진과 3.3V6 엔진은 부드러운 가속과 안정된 주행감을 제공하며 특히 고속 주행에서의 정숙성이 아주 뛰어났습니다. 초반 가속이 날카롭다기보다는 묵직하고 안정적인 타입이라 장거리 주행에서 피로감이 적고 엔진 회전 질감도 자연흡기 특유의 부드러움이 살아있습니다. 서스펜션 세팅은 단단함보다는 편안함에 가까운 타입으로 노면 충격을 잘 걸러줘 패밀리 세단으로서의 활용성이 높습니다. 조향감도 부드럽고 안정적이며 지금 기준으로 보면 약간 둔할 수 있지만 TG의 성향에 잘 맞는 세섭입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TG가 왜 그 시절 프리미엄 세단으로 인식됐는지 명확해집니다. 대시보드는 좌우로 넓게 펼쳐지는 타입으로 공간감을 시원하게 확보해 운전자가 느끼는 안정감을 높여줍니다. 우드 그레인 마감, 은은한 조명, 깔끔한 버튼 배열은 지금 봐도 촌스럽지 않고 오히려 클래식한 고급스러움을 느끼게 해줍니다. 시트는 넓고 푹신하며 착좌감이 상당히 부드럽습니다. 장거리 주행 시에도 엉덩이나 허리에 부담이 적은 편이고 2열 legroom 역시 중대형 세단답게 충분한 여유를 제공합니다. 무엇보다 TG는 실내 정숙성이 매우 뛰어나 엔진음과 풍절음 차단이 지금 세대 차량들에 비교해도 준수한 수준입니다. 편의 사양 역시 당시로서는 상급이었습니다.
전동 시트, 통풍 및 열선 기능, 앞좌석 메모리 시트, 전자동 공조 시스템, wood trim steering wheel 등 고급 기능들이 꽤 훌륭하게 적용되었습니다. 지금 기준으로는 최신 디지털 인터페이스가 아쉽지만 버튼 방식의 직관성은 오히려 사용자 친화적입니다. 내구성도 좋은 편이라 10년 이상 된 차량임에도 관리 상태만 좋으면 실내 퀄리티가 잘 유지되어 있습니다. 가격 부분을 보면 현재 중고시장에서는 연식과 상태에 따라 300만 원대부터 700만 원대까지 다양합니다. 관리가 잘 된 차량은 조금 더 높은 가격을 형성하기도 하지만 전체적으로 가성비 좋은 중대형 세단을 찾는 사람들에게는 여전히 매력적인 선택지입니다. 넓은 실내, 편안한 승차감, 준수한 성능, 그리고 클래식한 디자인까지 고려하면 가격 대비 만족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엔진 및 하체 관리 비용은 조금 들어갈 수 있지만 그만큼 차량이 주는 기본 완성도가 높기 때문에 충분히 투자할 가치가 있습니다. 현대 그랜저 TG는 단순히 오래된 중고차가 아닙니다. 한국 고급 세단의 기준을 만들었던 모델이자 지금 다시 봐도 가치가 분명한 차량입니다. 클래식한 멋과 편안한 주행감, 그리고 저렴해진 가격까지. 중대형 세단을 찾는다면 TG는 여전히 강력한 후보가 될 수 있습니다.